바닷가에서는 역시 밀짚모자지. 어? 이게 뭐지? 궁금해 궁금해.
오늘만큼은 나도 달리반 피카소라고.
I say 머, you say 드, 머, 머.
들! 들! 유후!
유후! 에코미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보령해양머드박람회야. 오늘 우리 함께 행사장 곳곳을 소개해주기로 했잖아?
그래도 왔으니까 사진부터 남기자.
그래. 그럼 사진 찍고 나서는 나에게 맡겨. 지금 시간이 몇 시지? 11시? 우선 박람회장에 들어가서 부스부터 돌아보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계획은 거기까지만 하자. 일단 들어가 볼까? 찾았다. 중부발전 부스는 여기야. 어쩐지 멀리서부터 눈에 띈다 했더니 중부발전 부스가 맞았어. 어? 이건 뭐지? 우리 회사 이야기가 영상으로 나와.
맞아. 21주년을 맞은 중부발전의 역사뿐 아니라 이번 해양머드 박람회 주제에 맞는 해양에너지 개발 현황, ESG 경영을 실천하는 모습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이야.
에코미야, 이게 뭐지?
서천 폐화력발전소 부지의 생태 연안을 복원하는 사업이래.
이게 1950년대 동백정 해수욕장의 모습이고 이렇게 멋지게 바뀔 예정인가 봐. 푸른 바다로 변화할 서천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에 오니까 이런 것도 보고 너무 좋다. 세코미야, 이제 다른 곳도 좀 둘러볼까? 세코미야, 이거 봐봐. 알록달록 비즈들과 탄생석들이 가득해.
짜잔! 널 위해 준비했어. 네 생일에 맞춰서 12월에 탄생석을 넣어 만들어봤어.
감동이야, 코미야. 역시 날 생각해주는 건 세코미 너뿐이야.
잘 어울려서 기분 좋다. 이제 우리 다른 체험도 하러 가볼까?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가 이렇게나 많다니. 사라져라, 얍!
우리가 깨끗하게 치우고 가자.
좋았어. 바다야, 우리가 널 지켜줄게. 우와.
우와!
세코미야, 저기 Go to the 레가 보여.
에 to the 코 to the 미.
코 to the 미 to the 포. 하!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
우리도 빠질 수 없지. 한 장 찍고 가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찍을게. 하나, 둘, 셋. 세코미야, 이제 야외도 구경해보자.
좋아, 좋아. 날씨도 맑고 기분 너무 좋다. 어? 저기서는 얼굴에 머드 페인팅을 받을 수 있나 봐.
세코미, 너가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우리 세코미 예쁘게 잘 부탁드려요.
이 여름 보령에 와야 하는 이유가 있었어. 다들 신나 보여.
세코미야, 우리도 머드 즐겨볼까?
난 오늘 새 옷을 입어서 좀 생각해볼게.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세코미야, 이제 진짜 머드축제 제대로 즐긴 느낌이야.
맞아, 맞아. 스트레스가 제대로 풀린다.
여기 온 사람들도 다 즐겁겠지? 궁금하다. 한번 물어보자.
저는 중부발전 부스입니다. 발전소에 대한 설명도 알기 쉽게 되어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른들뿐만 아니라 아이들한테도 너무 좋은 체험 활동들이 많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년에도 올 생각 있고요. 내후년에도 올 생각 있어요. 네.
여름을 직감한 순간 잊고 있었던 행사를 깨달았다.
올해 가장 뜨거운 여름 행사가 무엇인지.
덥지만 시원한
시원하지만 뜨거운 보령해양머드박람회로 오세요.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로 오세요.